그러니까 뭐 넣어주는 건가 봐.
뻥! 이든아.
그렇게 더우는데도.
이제 졸리지? 잘 찍고 왔어요? 오늘이 이든이 돌 촬영 디데이 날이에요. 우리가 이 돌 촬영을 예약을 해놨을 때 이든이가 세 시에는 한 번도 잔 적이 없단 말이에요. 태어나서 세 시에는. 그래서 세 시로 잡았는데 <laughs> 요즘 낮잠 시간이 변경돼서 열 시 반하고 세 시인데 큰일 났네. 오히려 이제 저기 시댁 식구들하고 찍는 건 네 시로 해놨는데 네 시는 요즘 잘 안 자요. 그래서 네 시에는 컨디션이 좋을 것 같고, 또 친정 부모님 왔었을 때는 아홉 시인데 요즘은 잘 안 자요.
아홉 시.
왜냐면 여덟 시에 일어나니까. 예전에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요즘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우리 몇 시에?
그래서 지금 우리 시간대가 제일 안 좋아. 원래 우리 시간대가 <laughs> 제일 좋은 시간이었는데 원래 약간 시댁하고 친정이 잠시간이 겹쳤었는데 아 지금 완전 눈 뜨고 놀고 있다.
뭐야? 했으면 좋겠다.
<laughs> 망했다. 저거 이제 맥스로 저렇게 놀다가 이제 어 뻗는데, 아 근데 뻗는데 뻗을 시간에 어 막 이제 돌 촬영한다고 막 한복 입히고 하면 상상하기도 싫다.
뻗는데 짜증내고. 큰일
<laughs> 그래도 오늘 날은 좋다.
뭐야, 스튜디오인데.
아 그치, 스튜디오인데. 아니 그래도 그 기분이 좋잖아. 일단 옷을 그냥 흰 티에 청바지 하려다가 결혼 기념일 때 이미 흰 티에 청바지를 해가지고 돌 사진 때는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다 맞췄습니다. 오늘 이든이가 정말 잘만 도와주면. 앉아 앉아. 왜 안 자는 거야? <laughs> 내 생각 딱 도착할 때쯤 잘 것 같단 말이지.
어, 내 생각에도. 딱, 딱, 그러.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랜만에 이렇게 해쨍쨍 날씨네.
엊그제 비오,
편의 주의사항은 딸랑이를 안 보는 거야. 아니 저번에 우리 결혼, 결혼기념일 때 애기 보라고 막 앞에서 딸랑이를 흔드는데 그 계속 그 사진 작가님이 어 남편분 딸랑이 보시면 안 돼요? 보정본 그거 받은 거 자세히 이렇게 줌을 해보면 남편하고 이든이하고 눈이 똑같아. <laughs> 이렇게 딸랑이 보고 있어.
나는
우리 둘 왜 이렇게 피곤할까?
일단 내가 요즘 늦게 자는 이유는 너가 늦게 자니까. <laughs> 그것도 있어.
<laughs> 남편은 나 잔 다음에 한 시간 후쯤 들어온단 말이에요.
난 자고 싶은데, 솔직히.
코골이 때문에 코를 뜯던가 내 귀를 뜯던가.
그래, 어제도 열두. 응, 응.
<laughs> 어 이제 이 분 남았어. 이든이 자나? 잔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든이 잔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도착할 때 이렇게 잘 줄 알았어.
오, 오 분 더 볼까?
하... 오늘 잘 찍고 오겠습니다.
아, 내가 좀.
도착했는데 아가 깼어? 이제 사진 찍으러 가자, 이든아.
뭐 들고 가야 돼?
이 층으로 올라가면 아 여기였다. 일단 준비됐지? 이 스튜디오입니다. 오, 남편 옷 벗어야 돼. 지금 저희는 한복을 대여해가지고 지금 저기 돌상, 돌상 있고 지금 저희 때문에 나가주셨어요. 자, 여기도 뭐 캐주얼 소품인 것 같아요. 소품, 소품 골라서 이렇게 찍나 보다. 여기 진짜 진짜 잘해주세요. 엄청 뭐가 많고 우리 오늘 이든이 여기가 이제 메인 마음에 들어.
애기 애기 발이 좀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괜찮아요. 아빠는, 아빠는 구경하시면 안 돼요.
아!
뭐요? 어? 문?
어, 진짜요?
어, 근데 얘는 또 베, 베이스는요?
아. 네? 아, 당연해요. 벌써 벌써 벌써.
베이스도 그렇긴 한데 베이스.
자, 여기, 여기만 보세요. 스마일만, 스마일만. 박수 준비 자세 허리 펴셔야 되고. 네네, 스마일. 표정 지으시면 되게 웃기게 나와요, 표정이 이제.
아, 네네네.
스마일, 스마일. 우와, 박수, 박수. 예, 예. 잠깐 찍을게요. 아빠 잠깐만 나와주세요. 한 번 더.
암냠냠냠냠.
지금부터. 아빠가, 아빠가 조금만 옆으로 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잠깐만요. 앞머리가. 예. 네. 엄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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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예. 잠깐 일로 와봐.
네네네. 돌 촬영 촬영하고 왔고요. 우리 이든이가 생각보다 못 잔 거 치고 잘 찍어줘가지고 포토그래퍼가 엄청 칭찬했어. 맛있게 먹고 있어? 이든아, 오늘 너가 촬영 잘해줘서 잘 끝났대. 나중에 한 컷 더 찍으면 된대. 잘했어요. 아이고 햇빛, 아이고 햇빛. 그래서 일단 한복 컷하고, 어 알았어, 하나 더 줄게. 떡볶. 응, 한복 컷하고 한복 단체 촬영하고 그다음에 캐주얼 단체 촬영은 찍었는데 캐주얼 단독샷을 원래 그 거기에 포함되어져 있는데 애기가 잠을 너무 못 자서 이제 점점 막 눈 비비고 난리가 나가지고 그거는 못 찍고 이제 엄마 아빠 다 같이 이렇게 찍어야 되는 부분만 찍고 지금 끝났어요. 어차피 시댁하고 찍을 때 또 오니까 그때 한번 아기 먼저 잠깐 찍고 시댁 컷 찍기로 했어요. 아, 근데 오늘 원본만 이렇게 살짝살짝 보여줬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든이가 너무 빵긋빵긋 잘 웃고 빨리 받아보고 싶다. 근데 막상 또 원본 받으면 음, 살짝 있네. 머리를 묶고 찍었는데 여기 머리는 아까 전에 이렇게 딱 짱짱하게 잘 묶였는데 여기는 계속 빠져가지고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다. 여기 스튜디오 추천이에요. 좋아요. 떡볶 먹고 신난 이든이를 찍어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아까, 아까 전에 왜 분유를 안 먹었어?
빠빠이. 이든아, 오늘 잘 찍어줄 거지? 우리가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아우, 아우, 무릎이야. 여기는 왜 엘베가 없을까? 이든아.
근데 그렇게 부었는데도
너무 귀여워.
괜찮대요?
엄마 여기 있잖아. 아빠랑.
애기만, 애기만 보세요.
어, 너무 귀여워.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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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즘에 침대에서 내려오는 걸 배워가지고.
아, 너는 왜 비협조적이야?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아이고.
돌려서 쭉 빼주세요.
아우, 계속 엄마한테 올라가네.
아, 아빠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든아! 이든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무슨 소리야? <laughs>
내려와서 happy birthday.
너 오늘 왜 이렇게 낯가려, 이든아?
아이고, 오케이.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어. 오케이.
정신없어.
와.
잘 찍었어요.
어머님하고 자리 바꿔드릴게요.
쭈쭈쭈쭈쭈. 야, 우리 이든이까지 안녕. 안녕. 오늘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어, 이든이 오늘 컨디션이 괜찮아가지고 사진 예쁘게 찍고 오겠습니다. 안녕. 스튜디오를 도착했어요.
이거 가지고 갈까?
자, 사진 찍으러 갑니다. 이든이는 잠자다가 일어났어요.
자, 자.
여기를 벌써 세 번째로 옵니다. 세 번째.
너, 너, 너. 이거, 이거 안 되겠는데?
기억나? 여기 뭐 하는 데인지?
갈게요, 갈게요. 와, 엄마 친 다운. 와, 보시고 손 살짝만 이렇게 펴시고. 와, 네. 와, 와, 네, 애기만 보세요.
아! 아! <laughs>
자, 예, two, three, 예. 오케이, 됐어요.
이야.
이제 졸리지? 잘 찍고 왔어요? 이제 자장자장 하자.